여러분, 혹시 새벽 3시에서 4시 사이에 자꾸 깨어나는 경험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냥 우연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이 시간에 깨어나는 것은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40대 이상 성인 남녀에게는 이 신호가 건강을 확인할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왜 항상 이 시간에 깨어날까요? 그냥 불면증일까요? 아니면 몸이 무언가를 알려주고 있는 걸까요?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네 가지 주요 장기, 간, 폐, 대장, 심장입니다. 이 네 가지가 여러분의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일부 새벽 3에서 4시 간의 신호. 간은 우리 몸의 정화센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먹고 마신 음식과 음료가 몸에 들어오면 간은 이 모든 것을 처리하고 몸에 해로운 성분을 걸러냅니다. 하지만 만약 이 시간에 깨어난다면 간이 제 역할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간이 피로해질 수 있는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무리한 음주, 기름진 음식, 스트레스, 늦은 시간에 먹는 야식 등이 간을 지치게 만듭니다. 그리고 간이 피로하면 몸은 이를 감지하고 새벽에 깨어날 수 있습니다. 간을 건강하게 지키려면 규칙적인 식사, 아침, 점심, 저녁을 규칙적으로 드세요. 간에 좋은 음식, 녹색 채소, 올리브 오일, 강황, 마늘 같은 음식이 좋습니다. 충분한 수면, 간은 밤에 회복되기 때문에 잘 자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도 간 건강에 좋습니다. 술은 적당히, 지나친 음주는 간을 크게 해칩니다. 2부 폐 건강의 신호. 폐는 우리가 숨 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관입니다. 그런데 새벽에 숨이 가쁘거나 기침을 하며 깨어난다면 이는 폐 건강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담배를 피우거나 미세먼지, 알레르기에 자주 노출되면 폐가 약해질 수 있습니다. 새벽에 자꾸 기침을 하거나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들면 폐가 도움이 필요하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폐를 건강하게 지키려면 금연, 흡연은 폐의 가장 해로운 습관 중 하나입니다. 맑은 공기 마시기, 자주 환기하고 공기청정기를 사용하세요. 물을 자주 마시기, 수분은 폐를 촉촉하게 유지해줍니다. 가벼운 운동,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은 폐를 튼튼하게 만듭니다. 3부 대장의 경고.
대장은 우리 몸에서 음식의 찌꺼기를 모아 배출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 시간이 되면 배가 아프거나 변비, 설사로 깨어난다면 이는 대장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대장은 스트레스나 잘못된 식습관, 수분 부족으로 쉽게 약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대장 건강이 중요해집니다. 대장을 건강하게 지키려면 물을 충분히 마시세요. 하루에 1.5리터에서 2리터가 적당합니다. 채소와 과일을 많이 드세요. 식이섬유가 대장을 깨끗하게 해줍니다. 요구르트나 김치, 프로바이오틱스가 포함된 발효 음식이 좋습니다. 4부 심장의 경고 신호. 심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장기 중 하나입니다. 새벽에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답답한 느낌으로 깨어난다면 이는 심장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스트레스, 기름진 음식, 짠 음식, 흡연은 심장 건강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심장 건강은 더 중요해집니다. 심장을 건강하게 지키려면 규칙적으로 운동하세요. 걷기, 스트레칭, 가벼운 달리기 모두 좋습니다. 짠 음식을 줄이세요. 소금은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줄이세요. 명상, 심호흡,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통해 마음을 편안하게 하세요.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혈압, 콜레스테롤, 심전도 검사로 심장 상태를 확인하세요. 여러분, 새벽 3시에서 4시 사이에 깨어나는 것은 단순히 잠에서 깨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장기들이 보내는 도움 요청일 수 있습니다. 특히 40대 이상 성인들에게는 이 신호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부터라도 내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간, 폐, 대장, 심장을 건강하게 지키는 습관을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은 소중합니다. 오늘부터라도 작은 습관을 바꾸어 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